아, 다 좋댔다. 이거, 어, 어, 좀 많이 틀어봐라. 아, 아이고, 한 그릇 물이 또 후지네. 아유. 씨발, 그 뭐, 어디 무슨 뭐, 온천장까지 머리 깎으러 따라가려 참 괴롭다. 그는 머리도 존나 길게 깎는데.
응?
그는 머리도 존나 길게, 그니까 시간을 길게 깎아.
잘 깎는다.
장인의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막 가위질 하나에 막, 응? 아, 아이고, 아이고. 차가 너무 똑똑해도 안 좋아. 씨발년이 안, 어? 무엇이 조금만 흔들리도 이 자동으로 벨트가 딱딱 좋아지니까 존나 불편해. 씹새끼야. 마음도 모르고. 지가 뭐 똑똑하다고 아무데나 브레이크를 띡띡 잡고 씹새끼가. 아, 딱 진정제 한 방 탁 놓이마 진정이 되네.
민수형 지금 뭐예요?
놉니다. 예, 놀아요 여러분들.
일명, 일명 뭐, 어, 다들 뭐 이렇게 부르지. 한량. 한량이라고들 하지.
직업이 놀아요. 취, 취업준비생, 취준생입니다 여러분들. 예, 취준생입니다. 웅산 프리랜서입니다. 무슨 프리랜서입니까? 취준생입니다 여러분들. 취, 취준생, 취업준비생이고, 예, 취업을 준비한 지 좀 오래됐습니다. 민수 형님 벨소리 뭐예요? 아기상어요. 따라 따라 따따라 따따라 따 따따라. 정신병이 좀 있어갖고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벨소리가 아기상어입니다. 아기상어. 나는 이 벨소리 들으면 그래, 음, 기분이 좋대. 아기상어.
중독성 있지.
음, 있지 있지.
민수성이 이뽀이 그래 세다면서 세지.
입봉은 족 같은 거 모르겠고, 아이고 이제 막 이빨 다 빠져가 입봉은 못하는데 떡은 잘 칩니다 여러분들. 예. 내랑 한 번만, 한 번도 안 잡은 년은 있어도 내랑 한 번만 잔 년은 없습니다.
옛날에 낫으로, 나, 나도 지키고 했거든. 어? 나도 저, 덩어리, 덩어리, 나도 지키고 했는데 막, 다, 다 두드려 잡았다.
우리 그 저 바닷가에 돈 받으러 갔을 때 저 배놈들하고, 그거는 씨발 내 일도 아니고 네 일인데 네 일이었는데 따라갔다가 씨발 또 밥 사준다고 따라갔다가 좆돼갖고.
어, 울산에. 방어진에. 어. 진, 진, 진짜 야인시대였지, 진짜.
민수님, 민수 형님 컬러링 느낌 있고 좋습니다. <coughs> 아, 이 느낌 있지. 인생 연습. 아, 인생 연습.
민수형님, 영화 보스 흉내 간만에 부탁해도 됩니까?
아유, 그놈의 보스는 좀 이따 할게요.
다음은 어디야?
담배.
형님, 사보이 호텔입니다. 형님, 거기는 형사들 꽉 깔렸습니다. 돌려.
빰빰빰빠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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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밤 누가 집 지키랬나? 일부러 보따리 싸서 집에 간다. 어린 놈이 코수염을 왜 그러나? 옛날에 막. 야, 이 새끼야! 니가 경찰차면 경찰차 이제. 네 배는 카라 들어가! 나가자! 야, 이 새끼야, 몸 조심해! 정확하게 삼 일 뒤 안기부로 끌리가대.
아! 아! 아, 나 깜짝 놀랐다. 그때 그 시절에 안기부, 안기부, 안기부 그 뭐 실장, 실장한테, 어? 삼 일 뒤에 정확히 끌려가네. 동생들의 말을 믿은 게 실수였다. 야, 이 새끼야! 내가 싸우지 말했지? 지금 개엄아니야! 어? 동생들의 말을 믿은 게 실수였다. 그때부터 삼 년을 도망댕기래. 와, 깜짝 놀랬었다. 깜짝 놀랬었어. 어? 보스 메고 병아리 들어가, 그 병원 들어가갖고 엄마하고 같이 있으니까 빠바바. 야, 이 새끼야, 너 어머니 때문에 산 줄 알아. 입 다물고 살아, 알겠어? 이라. 공갈이 날이네, 공갈이 날이. 아이고, 막 깜짝 놀래붙다. 아이고, 무서워라. 야, 이거 뭐 어디 야매로 했나? 이거 옥수 뜨겁네, 이거. 빨간 불화 비슷하, 이걸래. 이거 보이 빨간 불화삭 생각나네. 아, 나 진정제 한잔 말, 한방 말 좋네. <clears throat> 빨간 마오라 형님들, 빨간 마오라 보신 형님들 진짜 실제로 계십니까?
해봐라. 야, 돌려. 그거 한번 해봐. 내 요새 계속 밀고 있단 말이야.
어?
내 요새 그거 존나 밀고 있어, 방송에서.
빠바바 빠바. 야, 다음 어디야? 형님, 항공라이트입니다. 돌려. 형님, 거긴 안 됩니다. 형사님 딱 깔렸습니다, 형님. 안 됩니다. 돌려. 빰빰빠람. 돌려. 두두두두. 성화, 나 성화에게 살아왔던 내 과거를 이야기하고 싶다. 어머, 난 지금까지 싸워서 딱 한 번밖에 진 적이 없었지. 언제요? 근데 그게 진 게 아니었어. 아주 평화로운 짐이었지. 형님, 광주에서 동생들이 올라왔습니다. 음, 너희들 사고치고 올라온 거 아니요? 아니오라. 촌에서 있어봤자 먹고 살 것도 없고 힘들어서 올라왔더라. 음, 저 같은 거마. 내가 씨발 거마, 어, 보스하고 어둠 속에 솟구치는 불빛을 보고 막 어릴 때 꿈을 잘못 꿔갖고, 야, 나도 저 사람처럼 돼야지. 나도 씨발 헬스장에서 옷통 벗고 원투 원투 하면서 동생들한테 큰절 받아야지. 족가라 마이싱이다 씨발 거마. 며칠 보자 보자. 어, 한 달 개기고 있으면은 시켜줄 텐께 어, 대기 타고 있어라. 형님, 일주일 만에 도망갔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다. 그래서 내가 정장 안 맞춰준 건 알겠나, 이 새끼다. 어? 도망갈 줄 알았다. 동네에서 빔 지키분다 알겠나?
에,
며칠 뒤에 보면 동네에서 웨이트하고 어서오쇼. 야, 이 개새끼야, 니 씨발놈아. 카페 한다고 올라오고 도망갔지? <laughs> 누구십니까? <laughs>
개새끼.
니는 이제 코드가 존나 웃긴다. 코드가 이런 거 좋아하대.
저하고 굉장히 잘 맞아요. 웃음 코드 이런 거 정말 저하고 정말 잘 맞습니다.
아니 근데 다른 친구들은 이런 얘기하면 아 좀 하지마라 이래.
어?
아 좀 하지마라 민수 하지마라 이러는데 이 말은 좋아 죽어. 그래 좋대. 어? 이 말은 존나 좋아해 이런 거. 영화 대사, 어 막 깡패 영화, 어 막 깡패 소설 이런 것도 좋아하고 막.
왜냐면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근데 이 새끼는 내가 본 거에 한 몇 배를 더 봤지. 그러니까 대사까지 싹 다 외우죠. 당군의 아들 한번 가시죠.
아유 진짜 안군의 아들 정춘식이가 온다.
이복의 도안동생 기환이랑 호영호재하는 사이니 동생이라 불러도 부담이 없겠지. 야 이 새끼야, 생선 배때기 따먹고 있는 어?
변두리 소도둑이.
변두리 소두목이 종류를 주름잡고 계시는 주먹왕한테 반말이 말이 되냐 이 쌍놈 새끼야. 이복의 도안동생 기환이도 나에게 세금을 바치라 얘기하지 않았네. 나 스스로 그들을 도와줬을 뿐. 형편이 어려우면 도와줄 용의는 있네. 난 세금을 받아야 되겠어. 탁탁탁탁탁. 야 이 새끼들아, 다 춤추냐? 내가 마포 잽잽이야. 에이! 최신 영화 해주세요. 최신 영화는 할 게 있나? 최신 영화는 재밌는 게 없다 이가. 근데 끼 넘친다는 게 좋은 말이가.
어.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다 이가. 저 새끼 저거 또 끼 부리고 차 댕기고 있네. 저년 저거 끼 부리고 앉아있네 이란데. 대구 왜 가요? 진짜 친한 친구 잔치에서 갑니다. 예. 어른들한테 인사도 드리고 축하도 하고 하러 갑니다. 아니 근데 옛날에야 끼 있다는 말, 끼 부린단 말이 나쁜 말이지만 요새는 끼 있다는 말이 나쁜 말이 아닙니다, 형님들. 진짜 요새는 아유 저년 저거 끼가 철철 넘치네. 이게 매력이 넘친다. 새끼가 있다. 한번 뭐 어째 한번 부딪히고 싶다. 어. 한번 썩히고 싶다 이런 거지. 맞다 이가. 옛날에 끼 있다는 게 잘못된 말이지만 요즘 잘못된 말 아니잖아. 매력 있단 말이잖아. 맞잖아. 맞장구를 안 쳐주는 이 씨발년이
그래도 그, 저, 뭐야, 끼 있다는 거는 좀 그렇지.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 매력 있다, 이 말이 좀 좋은 거지. 끼 있다, 이런 거는.
아, 난 요새 매력 있는 건 필요 없다. 끼 있는 게 좋다. 얼적하게 끼 있는 거. 어째 오늘 한 잔 먹고 잘 비비면은 어, 어째 한번 썩히겠다 싶은 그런 게 좋지. 세상에서 제일 나쁜 년이 술 센 년, 어, 정신 똑바른 년, 다 사주고 다 미기고 다 놀다가 집에 간 년, 간다 얘기 안 하고 간 년, 개 같은 년, 어, 화장실 같은 게 없게 가는 년, 먹티 같은 년, 어, 진짜 나쁜 년이 그런 년들. 그리고 더 나쁜 년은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모텔까지 갔는데 씨발년이 선 넘어오지 말라는 년, 어, 선 넘어와갖고 용기 내고 들이댔더만 신고한다는 년, 개 같은 년, 씨발년, 쌍년. 에이, 세상에 엮이면 안 되는 년들.
그렇죠. 다 벗고 안 좋냐.
그래, 팬티만 입고 안 주는 년, 그런 거 즐기는 년, 변태 같은 년들. 남자랑 모텔에 와가로 씨발년이. 그러면 안 줄 것 같으면 가, 가는 자체가 잘못된 거지. 옛날에 그런 년이 있었다 아이가. 모텔은 갔지만 주지는 않을 거예요. 씨발 뭐하는 년이고. 어? 연락은 하고 만나긴 하지만 사귀진 않을 거예요. 그럼 왜 만나는데 씨발들아 개같은 년아. 꼴가물라 만나나. 진짜 나쁜 년들 천지다 세상 살면은. 아니 근데 안 줄 거면 모텔을 왜 갑니까 솔직히. 뭐 씨발 뭐 정신적 교감을 나누러 갑니까? 예? 진짜 잘못된 거 아닙니까? 민수 요즘은 행사 문신 까고 가도 괜찮나요? 아유 저희는 많이 다 입고 가고 긴팔 정확하게 입고 가고 행사장 들어가면은 넥타이 자, 자꾸 이렇게 잠그고 갑니다. 다른 행사도 어른 행사인데 그 정도 싸가지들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배웠어요 우리.
반팔 입고 나는 뭐. 어차피 그거 하면 그달들밖에 없다.
아,
그달들밖에. 그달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 다 반팔 입고 온다. 이 한, 이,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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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날씨에 양복 입고 오는 아들 하나도 없다.
아 양복이야 좀 뜨겁고.
어디 무슨 진짜 <clears throat> 지하 양복 있겠지. 지하 지 아버지 잔치니까. 그라 원캐 친한게. 또 요새는 옛날처럼 정장에 메고 다니 메고 그렇게 행사장 안 다닙니다, 여러분들. 시대가 그런 시대도 아니고 또 어느 정도 위치가 있고 또 사회적 체면이 있는 친구들 앞에는 또 잔치할 때 또 광수대 직원들이나 또 직원들이 다 사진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새는 잔치 가는데 정장 입고 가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선배들, 예, 큰 선배들 잔치는 이제 정장 입고 가고 하지. 또래 친구들부터 동생들 잔치는 다 편안하게 입고 합니다. 우루스는요, 우루스는 집에 있겠지. 민순이 문선 붙이는 안, 하, 안 했습니다. 해야 돼. 여포랑 같이 가서 할랬는데 여포 안 한다더라고.
뭐라 하기고?
하지 마라, 씨발냐. 오늘은 대구에서 걸어오나. 걷는 컨텐츠는 뭐 당분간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전에 보니까 다리를 억수로 떨더라고. 한 며칠 고생 많이 했어, 진짜. 피부도 억수 안 좋고. 아, 진짜 고생 많이 했어, 내가 볼 때는. 허벅지를 밥 먹으면서 더더더 떨더라고. 태국 안 갑니까? 씨발, 태국 가가 오 년 만난 여자친구랑 헤어져가지고 일하고 있는데 태국 다시 가겠다, 이제. 해외여행 컨텐츠 있습니까?
아, 예.
어디, 어디에 가실 생각입니까?
뭐 갈라고요?
아니, 아니. 해외여행 컨텐츠가 있다면 어디를 가시고 싶으십니까?
예? 아니, 가, 가, 가실 거냐고.
아, 데리고 가면 가지, 족같은 거. 이제 다 헤어졌는데, 이제 막. 막말로 이제 좆됐는데, 뭐, 데리고 가면 가지, 씨발. 못 갈 거 뭐 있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가지, 족같은 거. 제가 따라가지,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잖아. 어디를 가고 싶으십니까?
아, 짜볼게.
아니, 그러니까 어디를 가고 싶으시냐고.
아, 방송은 태국이 제일 낫지.
근데, 진짜, 태, 어, 태, 맞지?
걱정, 진짜 방송이 너무 잘 터지니까. 필리핀만 가도, 필리핀 가도 안 터져. 비가 오면은 안 터져. 호텔 안에서 한 자리에 가만히 방송해야 돼.
아니, 근데 필리핀에 방송하는 애들도 잘 터지는 사람들이 잘 터지던데. 잘하는 그,
그, 그, 그 지역, 그 동네만.
음,
어, 한, 딱 그 동네만.
음, 아, 아, 그렇구나.
거기서 벗어나면은 안 터져. 어.
열악하네. 아, 막 이래.
요즘에는 B R R, B A R O, 발, 발로 요즘, 요금, 요금제로 다 터집니다.
족같은 게, 씨발.
갈까? 족같은 거.
어디? 어디?
어디 못 가.
어디 가고 싶은데 얘기해라. 족같은 거만. 뭐, 여권 있겠다. 기소 없겠다. 씨발, 마. 어? 여자 없겠다. 어? 거칠 거 없겠다. 시간 많겠다. 하는 일 없겠다. 그냥 데리고 가라. 어디가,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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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갖고 마. 나 씨발, 마. 이제 다 나왔다, 족같은 거. 여포님 왜 민수님 데리고 가려는 거예요?
나도 좀 데리고 가.
아, 제가 잘 털어요.
됐어요.
아, 데스형님께서. 야, 데스형님 어디 사시는데?
전라, 전라도.
아, 데스형님 근데, 아, 데스형님도 시간 있으면 한 번씩 또 데리고 가면 되지. 맞지?
가실라 하겠나?
아니, 아니, 데스형님 부산 한번 내려오시면은, 진짜 또 부산의 맛집부터 시작해갖고 정확하게 모실 수 있는데, 우리 또 그 정도 그런 건 또 있잖아, 맞다, 이가. 착한 맛집부터 시작해갖고 또.
부산 사신다.
아, 진짜? 아, 그럼 재미없네.
형이 가시, 형, 형이, 대성이, 대성이 가시면 좋아하지.
아, 좋지. 아이고, 선생님도 많고. 아니, 근데 부산 사시는데 왜 전라도로 했는데?
장난치나.
씨발년아 놀랬다 이거. 괜히 씨발 부산 사는데 부산에 뭐가 좋습니다, 뭐가 맛집입니다 이래 얘기하면 내만 빙신되는 거야 이거. <laughs> 나는 전라도 사람이잖아.
그러면 족같은 거 한 바퀴 갔다 올까, 씨발까봐.
경제, 경제하고 베트남 가자. 베트남, 아니 베트남 왜?
아, 안 돼. 뭐야, 안 돼.
방송이 안 돼?
베트남은 안 된다. 내 가, 내 가서 방송 못 하는 것 같으면 나는 못 간다, 진짜.
베트남 안 돼? 아, 그거 맞지.
어.
베트남에 방송이 안 돼? 베트남에 방송하는 애들 많잖아.
아니, 베트남 정말 좋아.
어.
멋있어, 멋있는데.
그 다 나와갖고, 어.
진짜 딱 전화 한 통 하면은, 진짜 경찰이 와갖고 오토바이 앞장 딱 서갖고 고속도로 막 역주행 다 해주고, 역주행 다 해주고.
어. 에스코트 해주고, 어, 어. 그게 들었잖아. 어, 옛날에 참새하고 있을 때.
어, 니 깜짝 놀란다, 그냥. 존나 멋있어.
거기는 진짜 돈이 완전 나.
응.
돈이 깡패라며. 돈이 정치인이고, 돈이 다 된다며.
어. 법 많은 기라가 아니고, 내, 그거 두 번 갔다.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방송 안 됐다.
미정님도 데리고 갑시다. 미정님 데리고 갈 것 같으면 나도 하나 좋아가야지.
베, 베트남은, 베트남은 안 돼.
아니, 제수씨도 데리고 갈 것 같으면 나도 하나 좋아가야지. 하나 어디서 뭐, 하나 건지가야지.
베트남에서도 방송 안 돼. 애들이 베트남에서 방송을 진짜 정석으로 하는 아들이 아무도 없다.
음, 아, 진짜.
어디 골방이 쳐 갇혀갖고 룸방송 하는 거 아니면 없어, 안 돼.
근데 우리도 룸방송할 스타일은 안 되잖아.
그렇지.
어, 우리는 뭐, 아가씨들 불러갖고 뭐 만지고 뭐, 만지고 희비도 걸리고 빨고 뭐, 이건 안 돼. 그거 씨발 무슨.
그러니까 필리핀인데 베트남에서 방송을 내가 말하는 거는 태국처럼 돌아다니고 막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다니까. 한 곳, 한 곳에서 이렇게 막 그 동네 안에서 그냥 한 곳에서 이렇게 하는 건 되는데 그 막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도, 돌아다니면서 어 끊김없이 어 끊김없이
와, 돌아다니면 안 된다. 아니, 그럴 것 같으면은 방송을 왜 베트남 맞지? 베트남 가서 왜 하는데? 이것저것 보여주고 컨텐츠 하고 하려고 가는 건데.
베트남 방송 된다고요?
아, 갓선언은 했는데, 그, 유행, 그 여행, 여행 방송하는 그, 그 사람. 그분, 그 친구, 어.
아, 호치민이 잘 된다고요? 아, 딴 데 못 믿어. 아니, 필리핀, 필리핀 가갖고 스마 보고 나서 겁이 나더라니까.
필리핀 언제 갔었는데?
옛날 갔다 아이가.
후회하고.
어, 갔는데 비 존나 쏟, 쏟아져갖고 거기서 가만 앉아 있었다.
방송이 안 돼가.
어, 이제.
근데 일본에는 뭐 먹방, 뭐 먹방이나 이런 거 아니면 뭐 크게 할 게 없잖아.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뭐 카마쿠라를 가고 거기서 술 처먹는 방송을 하겠나 아니면 일본의 떡집에 가고 떡을 치는 방송을 하겠나. 맞다 아이가 솔직히.
그럼 우리는 기집, 기집 방송을 안 하니까.
그래.
기집보다 우리끼리 있는 게 더 재밌는데, 족같은 거.
아니 막말로 기집 방송할 것 같으면은 나도 친한 가수이들, 아니
그럼 오늘 올라가갖고 그 왁왁 짜보자, 성구야.
나도 막말로 기집 방송할 것 같으면은 가게 친한 딸내미들, 어, 좋아하는 동생들한테 시간당 얼마 줄게 이래갖고, 어? 모치처럼 할 수 있어. 어? 우연하게 길거리에서, 어? 하는 것처럼 캐스팅해갖고. 내가 앞전에 그 방송해갖고 러시아 애들 데리고 올라 했는데 안 돼갖고 못했잖아. 나는 할 수 있었는데 누가 방해해갖고 안 됐잖아.
씨발 새끼야. 야, 쓰이 쳐다본다, 저보라 해라.
안녕하세요. 예, 맞따라 길따라예요.
아, 씨발 새끼야.
따라 이 새끼 요새 보복 운전하고 운전하면서 욕하는 게 얼마나 죄가 큰 줄 아나.
<coughs> 이번에, 이번에 베트남 갈 때 미정김 데려가시나요? 미정이는 못 가죠? 처남을 데리고 가야지.
아, 아, 처남.
데리고 가려면. 어.
처남. 아, 처남. 아하이! 처음 만났을 땐 반갑습니다, 형님. 그래, 어, 어, 여포다. 형님, 강입니다. 음, 그래 했는데 어째어째 엮이고 설키고 얽히고 보니까 처남이 됐고 집안이 됐고. 와, 대한민국 진짜 인맥이네. 족같은 놈아. 얽히고 설킬 뿐 집안 됐고 막. 진짜 깜짝깜짝 놀랬다.
씨발 새끼가.
세상이 어째 될지 몰라.
맥이나, 이 개새끼야.
어? 세상이 어째 될지 몰라. 나는 동생 누나니까, 어? 진짜 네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어? 진짜 어? 고려해갖고 네가 잘 그거 해라 하면서 형님 동생 사이에 칼부림 날 수도 있어 하면서 내가 얼마나 옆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 맞다 이거. 형님 동생 사이에 가족 엮기 부분은 칼부림 나거든. 그래 칼부림 나는 걸 누가 말아 칼 끼고 맹골이 있는데 가족을 위해서 칼 들었다는데 내 뭐라 끼고 나 강희한테 그 말 못해. 아 맞다 아니다 진짜. 아, 형님들 안 그렇습니까? 현실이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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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잖아. 아니 막말로 좋아야 형님이고 우리 누나하고 잘 지낼 때 형님이지. 헤어지고 나면 막 그 개새끼 씨발새끼 여포 이 씹새끼 어, 나가 언젠가는 밟는다 개새끼. 야 너도 한마디 해라 여포 이 씹새끼 하면서 막 얼마나 또 씩씩한 나이고. 우리 또 강희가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모른다 몰라. 아 맞다 아닙니까 형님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동생이라고. 나는 선배하고 친구는 안 무서워. 동생이 무섭지. 선배한테 잘못하면 죄송합니다 하면 되고, 친구한테 잘못하면 미안하, 미안하다 하면 돼. 동생한테는 그게 안 되더라고.
동생한테는 바로 꽂아야지, 족같은 거.
치, 아이, 지랄하고 앉아.
아직까지.
아직까지. 그게 참. 아니 친구가 욕하면은 내가 더 잘해갖고 내가 더 시게 하면 되고, 선배한테 선배가 욕하면은 미안합니다 하면 돼. 아니 안 보면 되고.
그러니까, 형자리가 진짜 족같은 거야.
그래. 이게 형이라는 자리가 어, 이 한 글자가 참 힘들어.
싫어도 좋다 하고 허허 해야 되고.
형비 잘 맞춰주고 가려운데 잘 끄져주는 동생은 있어도.
동네 그 업주들 선거 보면은 막 오줌, 오금을 저립니다. 예. 그 지짐이 있죠, 지짐이. 예? 전기 충격기. 가다가 <laughs> 바로, 바로 들이대, 바로 들이대뿐다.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바로 들이대뿐다, 막. 지지.
난 봤잖아 그거. 와, 나 소리 쪼리대 그거. 한 배 볼래 이제. 와, 소리 쪼리대. 다다다다닥 하는데 막말로 씨발 그 진짜 아무리 입봉 잘해도 있지 뒤에서 그거 하면 아프면은 오징어 대 아픈다. 그래 바로 돼. 싸워. 입봉 족같은 거 뭐 돼 있노? 달포시가가 엉덩이 한방 한방 나쁘면 막 다다다다다 하는데 막.
비 오는 날 찢으면 그 사망이다.
몸 젖었을 때 찢으면 두 배 날겠나. 어. 저 같은 그걸로 컨텐츠 하면 해야지. 씨, 한 빌리 갖고 있지.
아니, 대, 아니, 대성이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뭐가?
대성이, 오늘 콘, 오늘, 오늘 팝콘차 한 삼십만 개만 준비하시고, 찌짐이 들고 와서 맛방 가겠습니다.
어?
야, 그거 잘못하면 돈 안 쓴다, 씹새끼야. 몸에 이상 생긴다, 그거.
형님, 형님 저 죽이고, 저 괴롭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한 삼십만 개 충전하셔갖고 형님, 예. 어, 정확하게 뭐 형님.
민수는 탑비감이네. 내 친구가 탑인데 저거 같으면 내가 부러울 게 뭐가 있노? 내 친구가 제일 잘 나가는데. 일 등인데. 뭐라도 일 등 친구 있으면 좋지.
데스는 진짜, 어, 진짜입니다.
아, <laughs> 아 형님 참으시지, 형님.
데스 형, 대, 데스 형, 저, 데스 형하고 개나리 형하고 형들 민수 나오면 좋아한다.
<laughs> 아.
조용히 막 자판 안 치고 키키만 친다.
진짜 근데 형님들은 진짜 정이 있는 게, 진짜 여포 방송에서 끝까지 떠나지 않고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고 옆에 있어 주시니까 나도 저렇게 듬직한 형님들 보면 좋지.
음. 네.
내가 비록 비제가
네, 이번, 이번에, 이번에 사태 왔을 때도 메르세데스 형이 나한테 딱 한마디, 한마디 하더라.
뭐라고?
저 둥글게 둥글게 편안하게 그냥 방송 보고 싶어요.
아,
라고. 아, 그래 이야기 하시고.
근데 형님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솔직히.
역시, 역시. 그래요. 아니, 그래.
어, 이꼴 저꼴, 이꼴 저꼴 보고 싶지 않고, 니 힘들어하는 모습 보고 싶지 않다, 이거라.
어. 어. 그래.
어.
그 말 한마디, 역시, 나이는 못 속인다고. 한 살 한 살 먹, 먹으면서 그런 데서 여운을 또 느끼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확실히.
그러고 또 그런 형님들이 있기 때문에 자존심 다 내려놓고 길거리에서 구걸하고 길에서 자고 땡볕에 걷고, 진짜 그런 형님들이 옆에서 든든하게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아직 안 죽었구나 하는 거야.
그지? 나리 형 떠났다고 나리 형 조용하게 부캐리고 보신다. 지금도 보고 계신다. 떠나고 안 떠나고 뭐가 중요하노? 난주돼갖고 다 어, 나타나실 건데.
돌아오, 다 돌아오실 건데.
돌아오시는데.
나리 나리 개나리 나리 형님 내가 이거 해주고 엄청 좋아했는데 하면서 진짜 안테나 형님, 나리 형님, 데스 형님, 뭐
개나리. <laughs> 안테나 형님 그 티에스 다르셨다.
팩트 형님, 어?
안테나 형님 티에스 다르셨다.
<laughs> 색깔 바꿨네. <laughs> 야, 야, 이 충격이네. 안테나 형, 안테나 형님 그럴 수가 있나?
안테나요.
어? 이순이 형 또 그것도 또 안테나 형 하고 있는 거 아이가 또.
<laughs>
<laughs> 형님 안테나 형.
하고 하고 있다.
아 진짜.
<laughs> 하고 있다. 한 달 방에 들어갔더라.
아, 잘못됐보네. 아니 형님, 안, 안테나 안테나 형, 이 내 겁니다 형님. 제가 여포하고 형님, 어, 아까 만들어 둔 건데 그걸 이순이 쓰고 있으면 안 된다 이가. 그거 저작권 침해 아이가 그거. 어? 내 건데 잘못됐보네. 아. 근데 어떤 비제이를 보고 뭐 어디 프로를 보고 어떤 유튜브를 봐도 여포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여포처럼 목숨 걸고 하는 사람 없고, 나는 그거는 정확하게 인정해. 네 대가리 째려야 되나 있어야 되나? 나 대가리 좀 잘라야 돼.
가자. 아, 좆됐네. 야, 또 사람 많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
우리 원장님 몇 분, 몇 분 남았어요?
머리를 형님 결혼식, 결혼식 간다고 전날, 전날 왔는데 형님 쉬는 날이 더 많아.
내가 신경 없었대.
예. 여보, 허영구 붙여놔도 많으냐.
그런 거.
예. 사정상 뭐 쉽니다 해가지고.
아, 일찍 일어나는 거.
하도 하도 지가 다른 데랑 다르다니까 야 자르고 제 거도 좀 우리 얼마 안 걸리거든요.
아이,
예.
아, 민수 우리 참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지금, 저, 저, 어?
참아야 된다.
그럼 얼마나 걸릴까요? 요, 요, 요거 커트 치는데 한 삼십 분밖에 없어요.
그래, 그건 알지. 그건 아는데.
예.
자는 삼 분짜리는 아니지. 아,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실어줘야 돼.
아,
그래, 지금 안 됩니다.
아, 자를 게 없을 때 실어줘야 돼.
아, 진짜.
아, 지금 매니저가 지금.
아니, 방송에서 형님 손길이 무슨 뭐 장인의 손길이 나면서.
아.
야한테는 그렇지, 그래.
아, 맞잖아.
저는 회사에 깎아주면 됩니다.
머리 봐라. 내 서울에서 깎았거든. 형이, 내 다음날 결혼식인데, 미키 형 결혼식 날.
어, 미키 이거 방송 그거 하는 거, 인터뷰하는 거 봤다.
예, 그래, 그래, 갔는데, 요 왔는데 문 닫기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머리 지저분한데.
어쩔 수 없는 게 아니고 니는 배신의 아이콘이잖아.
그게 왜 배신입니까? 옆에가 더러운데. 그래도 깔끔하게 깎아야 되는데. 그래갖고, 서울 가서 깎았지. 깎았더만, 머리, 어.
아니, 형님은 이런 생각하기를 듣고 때만 나올 동생으로 생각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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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니는, 니는 뭐,
아, 네, 어?
자기도 봐. 내 핸드폰.
어?
내 차에.
차, 차 있다.
블루클럽 가가지고 머리 자를 때도 행복하게
아, 야, 미션 받고 대가리 삭발하는데, 뭐, 여기나 블루클럽이나 뭐, 뭔 상관이 있노? 어차피 머리 빡빡, 빡빡 미는 건데.
진짜 잘못됐는데. 형님 또 그걸로 자나의 마음속에 담아두고 계셨네.
아, 아, 그렇죠. 계속, 어.
블루클럽에 가는 걸로.
아, 형님, 저기 꽃피네. 볼 때마다 저, 저 이야기 하네.
그래. 아니, 블루클럽에 가갖고 형님이 마음이 얼마나 다쳤으면 볼 때마다 어, 니는 배신의 아이콘이잖아.
어.
소문났나? 혹시 뭐 어릴 적부터 친형님 비슷한 그런 형님이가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 아노? 배신의 아이콘이잖아.
네.
블루클럽, 그 블루클럽까지 잘랐잖아. 커트클럽으로 가자 그러면 씨발 안 되겠다.
어, 가트보이, 어, 가트, 가트보이 참아지. 커트보이. <laughs> 가트보이가 아니고.
아니 근데 얘는 커트클럽이고 저는 커트보이고 뭐 땡기고 커트클럽에서 형님이 배아가 커트보이를 차린 거가 아이가.
어. 아, 그냥 딴 데 가자. 안 된다. 지금 몇 시고?
아, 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
자, 잠시 여섯 시 반.
단체는 여섯 시입니다.
가는데 몇 시간 걸려?
뭐 천천히 가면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경산까지는 두 시간 조금 안, 안 걸리겠습니다.
니도 벌초하려고.
아닙니다. 제 주제에 무슨 벌초입니까? 형님 하시면 그냥 뭐 옆에서 보고 있겠습니다. 그러고 그대로 집에 가서 가위로 똑같이 자르겠습니다. 아, 형님 손길을 똑같이 자르겠습니다. 제 주제에 무슨 벌초입니까? 야, 참 야하게 생겼다, 이거. <laughs> 참 야하게 생겼어. 야, 이거 참 야하게 생겼다.
해봐, 안 돼봐. 야, 안 돼봐라, 안 돼봐라.
<laughs> 하지 마라, 이 새끼야.
안 돼봐라.
무슨 말이랍니까? 아니, 참 야하게 생겼네. 아니, 아시는 형님들은 다 아시잖아, 이거 많은 건지, 어?
ああ、やめて。痛い、痛い。はじかに、ああ。
야, 일본에 많이 나오잖아, 이거. 어? 탁 대고 있으면 막, 아, 이러는 거. 알잖아, 어?
머리 깎고 와자, 얘들아. 쌈박하게. 장기 예쁘고 깎아가, 얘들아. 뭐, 어떻게 깎아가, 형님?
방송 천재 민수님 머리 내가 이제 멋지게 한번 잘라줄게.
뭐, 니 어떻게 깎아준다.
아니, 내 머리는 뭐 멋지게 깎고 자신할 것도 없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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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 짧은 머리도 힘 잘 깎는다.
아니, 형님이 한번 손대주시면 또 맞게 하지, 또. 형님이 한번 손대주시면 또.
내가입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한번 민수하고 한번 밀고 하자.
너무 화려하면 또 동네에서 난리 나는데, 또. 아.
어, 민수씨, 또 로로피아나 신고 왔어. 예.
로라피 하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 <laughs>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예, 로로피아나야. 이 안에 시, 새 신발 신으면 발차기 많이 한다. 어디 맨날 싸움, 싸움 박차고 다니고. 발에 뭐고?
달심이다, 십새끼야. 스트리트 파이터에.
뭐?
스트리트 파이터의 달심이야, 족같은 거.
아, 세다 세. 아니, 족같은 거, 집안에 종교는 족같은 거, 기독교인데, 온몸에 씨발 거 붙여. 어, 보살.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그 피로 내게 씻었네. 아미타파. 또한 이웃을 돕시다. 아미타파. 어쩌냐 저쩌냐.
스타일 좋다고요. 많이, 양, 많이 양호해진 거다. 옛날엔 양복만 입고 다녔다. 장군의 아들 많이 보고 맨날 양복만 입고 다녔어. 진짜야. 집에 양복만 해도 열 벌 이상 있었어. 진짜. 영화가 많이 배려나지. 가보자. 형님 수고하십시오.
이란다니까 이란다니까 뭐.
형님 사탕 한 묵습니다. 잘 먹갑니다, 형님.
잘, 잘 먹겠습니다, 형님.
예, 수고하십시오.
당이 떨어져갖고. 고맙습니다, 형님.
자, 이제 올라가보자. 아, 너무 오래, 너무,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다, 그자.